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준파파입니다. 오늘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로는 희망적인 이슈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대응 방법 한번 알려드릴 건데, 현재 조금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 영상 잘 클릭하셨습니다. 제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상세히 전략 방법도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중간에 단기적으로 최소 300% 이상 급등할 코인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일전에 올려드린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정확하게 3월 28일 날 솔라코인도 정확한 근거와 분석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일주일 동안 수익 만들면서 지켜보다가 4월 3일 날 매도세 강해지면서 우리 이제 그만 수익 챙기고 나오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딱 일주일 만에 200% 가까이 수익 챙겨드렸고요. 오늘 코인도 최소 300% 이상 보는 종목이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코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보내드리는 문자 메시지입니다. 저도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프로그램 신호랑 차트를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급등하기 전에 신호가 강한 것이 나오면은 이렇게 놓치지 마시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전 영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 SV 차트 수렴 중이고 이평선도 정배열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끌어올릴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상단의 매물대를 소화시키기가 힘들기 때문에 5만원 돌파하기 전에 상단인 49,000원대에서 매도 처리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차트도 정확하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려졌고, 제 문자 메시지 보시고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약 11% 수익 얻으셨겠네요. 100만원 투자하셨어도 11만원 수익 얻으셨을 거고요. 축하드리고요. 이번 주말에는 뭐 서준이랑 지금 키즈카페 갔다 오느라고 급등 신호 나오는 걸 좀 못 드렸는데, 다행히도 이제 금요일날 진입했던 비트코인 SV가 수익을 안겨줘서 포근한 주말이 되었습니다. 급등 문자 필요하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하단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급등 신호 나오는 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도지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 어떻게 보면은 지금 딱히 뭐 소식이나 호재는 지금 따로 없는데, 중요한 거는 이번 주 장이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듭니다. 지금 거의 뭐 테더 도미넌스가 7% 가까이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비트나 뭐 알트 코인들은 더 빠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어떻게 보면 희소식이긴 하죠. 비트나 뭐 알트가 빠지면서 우리가 고점에 잡았던 종목들을 다시 한번 또 물타면서 수익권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이기도 하고, 포지션 없고 신규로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좋은 코인들 물색하셔가지고 저점 잡아서 큰 수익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도 한데, 이번 주는 뭐 옐런 재무장관의 뭐 연설 포함해서 GDP 그리고 뭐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런 것들의 여러 가지 발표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장이 좀 어지럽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이제 미국에서 부채 한도가 이 상향에 실패하면 디폴트가 발생이 되는데, 디폴트 발생되면은 주식시장이 와르르 무너지면서 거의 40% 가까이 빠질 거라고 예상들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주식시장이 빠진다 하면은 우리는 낙수 효과로 실제로 대체자산군인 비트코인의 자산에 투입하려고 하는 자산들이 많이 들어올 거고, 유입되는 부분이 있으면 거래량 늘어나면서 어느 정도 우리는 조금 수익을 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되든 어떤 방향 가도 우리는 대처만 잘하면은 수익 충분히 극대화 시킬 수 있으니까 제 채널 계속 구독해 주시면서 방법, 대처할 수 있는 방법 같이 한번 연구하고 같이 한번 수익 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차트상의 분석이 필요가 없는 종목입니다. 어떻게 보면 시총으로 따지자 보면 실질적으로 뭐 5위 가까이 되는 그런 종목인데, 많은 분들이 도지코인에 물려 계시고 도지코인을 가지고 계세요. 그렇지만 이 도지코인은 실제로 일론 머스크의 말 한마디 한마디, 이 한마디 한마디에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기 때문에 차트를 뭐 분석을 해서 들어가가지고 내가 수익을 만들어야겠다는 건 조금 의미가 없고요. 그냥 다만 이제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조금 SNS나 아니면 뉴스 이런 것들을 조금 유심히 지켜보셔가지고 상승할 수 있는 부분에서 미리 좀 캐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좀 필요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차트를 봐더라도 어차피 뭐 120선이라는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이게 카오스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걸로 뭐 차트를 분석해서 뭐 수익을 낸다는 건 조금 의미가 없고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항상 급등하기 전에 일정 패턴이 있습니다. 그 패턴은 제 프로그램이 지금 계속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 프로그램에서 신호강도 좀 높게 나온다 하면은 그때 아, 이거 서준파파가 얘기했던 것처럼 급등 패턴 오는구나 하시면서 그때 조금 물 타시거나 신규 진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지금은 뭐 물 타시거나 신규 진입하시는 그 구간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따로 뭐 액션을 취하시는 건 전혀 없으시고, 제가 뭐 고점에 물려서 계신 분들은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영상 후반부에 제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해당 코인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뭐 최소 500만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살짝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어떤 수를 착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제가 만든 AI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몇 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100% 수익 성공이라는 뭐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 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쓰시면 충분히 우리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들도 일정한 틀이 있어요. 아무 때나 들어와서 수익을 만들려고 절대 작업하지 않고요. 세력들도 알게 모르게 매물대 확인하면서 자기네들 이익을 위한 그런 작업을 치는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차트에 나옵니다. 그 패턴만 분석하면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요. 단순하게 오를 것이다 생각하시고서 매도할 타이밍 항상 놓치시는데 우리는 코인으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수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계처럼 매매하시면 충분히 얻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저와 같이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깜짝 선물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서준파파만 믿으십시오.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하면서 얻은 노하우로 코인이 어떤 식으로 가격을 끌어올리는지, 그리고 어떤 패턴으로 우리 일반 투자자들을 등쳐먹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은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알고 계시는 코인인데요. 실제로 보고서가 올라와서 실무자들의 서명까지 끝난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고요. 왜 그런지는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 코인명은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은 코인명 바로 오픈해 드릴 거고요. 다른 뭐 유튜브처럼 단순하게 올라갈 거예요, 뭐 적극 매수하세요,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누굽니까? 분석을 해서 결과를 얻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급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단기적으로 들어와서 왜 급등할 수 없는 코인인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예를 들면 서준파파 코인이라는 코인이 하나 있다라고 칩시다. 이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도 있겠죠, 그러면은. 근데 해당 회사는 자기 자본으로는 회사를 증식할 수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금을 조금 받아오는 거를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바로 이 재단에서 투자를 받는 건데요. 재단에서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드는 회사가 앞으로 미래 가능성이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투자를 하게 되고 해당 자금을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 서준파파를 발행한 회사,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한 회사는 서준파파 코인을 이 재단에게 일정 부분을 지급을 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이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면서 이 코인의 가치도 계속해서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할 텐데, 그러면 재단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냐? 요즘처럼 이렇게 코인이 많이 떨어진 경우에는 재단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좀 더 성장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으로 우린 투자를 더 진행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보고서를 내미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재단에서는 투자를 진행하기 때문에 서준파파 코인을 추가적으로 더 구입을 할 것이다. 그리고 얼마에 구입할 것이라는 거를 공식화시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공식화를 시키기 때문에 해당 소식을 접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커지기 때문에 시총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코인이 안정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정화가 된다는 것은 시총이 늘어나면 당연히 자그마한 세력들이 시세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효과만 보더라도 시장에서는 어마어마한 급등으로 이룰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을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유심히 보던 코인이었고 해당 코인 보고서 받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거고요. 예전에 TV에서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 TV가 맛집 찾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맛집 사장님이 모든 노하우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리포터가 이런 거 공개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하신 말씀이 떠오릅니다. 돈 벌 수 있는 기회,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줘도 안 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 어떤 건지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